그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4분의 1 x의 4제곱 빼기 3분의 4 x의 세제곱 더하기 2분의 3 x제곱 0, 1이니까 4분의 1 빼기 3분의 4 더하기 2분의 3이지.
네.
듣고 있니?
네.
냅둬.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4분의 1 x의 4제곱 더하기 3분의 4 x의 세제곱 빼기 2분의 3 x의 제곱 1 3이지. 아따, 이쪽 지워도 되죠?
예.
그럼 마이너스 4분의 99 81 플러스 4분의 108 빼기 2분의 93 27 빼기 1 대입하면 빼기 4분의 1 플러스 3분의 4 빼기 2분의 3 맞아요? 예?
네.
그럼 마이너스 4분의 80. 이거 왜 4분의 1, 시벌. 3분의지? 그지? 맞아요? 그럼 3분의 104 108 맞아. 104 빼기 2분의 23 24. 그러니까 마이너스 20 더하기 3분의 104 빼기 12 마이너스 32 더하기 3분의 104. 근데 저기 또 있잖아. 에?
네.
그러니까 4분의 1 빼기 3분의 4 더하기 2분의 3 빼기 32 더하기 3분의 104지. 맞아요?
네.
그럼 얘랑 얘랑 계산하면 몇이죠? 4분의 7이죠?
네.
얘랑 얘랑 계산하면 3분의 100이죠?
네.
아, 숫자 진짜 역같네, 씨. 12분의 21. 숫자 너무 큰데? 4. 뭐야, 씨벌. 맞잖여! 3의 세제곱하면 27에다가 4 곱하면 108이지?
네.
그지?
네.
32. 와! 384. 문수야! 계산해봐.
잘 안 보여요.
안 보여, 이 새끼야. 이따 답.
아니, 보여요, 보여요.
있죠?
네.
네.
아, 모르겠지.
아니요.
아니요.
모르겠지, 임윤이.
알아요.
뻥치네, 씨.
근데 저희 근데 유형 11까지 갈 수 있을까요, 선생님?
제가 언제 오늘 유형 11까지 한다 그랬죠? 유형 11까지 하고 다시 돌아온다 그랬지? 말을 끝까지 들어야지. 지금 10분 남았는데 어떻게 유형 11까지 해요?
죄송합니다.
오늘 뭐 4, 5시간 수업하냐? 할래?
아니요.
테스트도 20개밖에 안 돼. 금방 풀어.
정적분이 어려워요.
늦게 가게.
아, 제일 어려워요.
정적분이 제일 어렵다고?
네.
그건 아니지 않아요?
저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극한치요.
아니, 그런 새끼가 아까 혼자 풀었어?
이해를 못해요. 네.
아니, 그러신 분이 아까 혼자 푸셨잖아요.
이거는 정적분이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게 뭔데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것도 좀 달라요, 선생님.
아, 뭐가 달라요? <laughs> 거기 단원 이름이 뭐라고 적혀있어, 지금?
정적분.
엄청
정적분이 무슨
와, 나 미쳐버리겠다. 옆에 805번.
풀어요.
아, 내가 해.
아, 네.
시간이 7분밖에 안 남았어, 이씨.
이렇게 나와요.
진짜 좀 아씨, 이거
저번에
진짜.
Y는 x제곱 빼기 4x와 y는 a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36이야. 에?
네.
네.
야랑 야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공식으로 풀 수 있지.
네.
네.
공식으로 풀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요.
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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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x제곱 빼기 4x는 ax 넘어가면 x제곱 빼기 4x 빼기 ax는 0이니까 x, x 빼기 a 플러스 4 인정?
네.
네.
그럼 얘가 0이고 얘가 a 더하기 4겠지?
네.
네.
아이씨, 너 대답 못하면 죽여버린다. 넓이 말해봐. 공식으로. 6분의
A
빨리빨리 얘기해. 빨리빨리.
A 더하기 4 세제곱
그게 몇이래요?
36.
그럼 36은 6의 몇 제곱이죠?
2제곱 2제곱.
크게. 그럼 얘 곱하면 6의 몇 제곱이지?
1.
아니, 내가 가면서 이후로 또 씨발 쌍욕 날라갈 것 같아. 너 지금 얘가 6의 제곱이라며.
네.
거기다가 6을 곱하는데 6의 1이라고?
3.
세제곱이지.
네.
아, 왜 그래요 좀. 그럼 얘랑 얘랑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그럼 A 몇이야?
2요.
됐어?
네.
잊어버리지 말라고 좀. 예?
네.
아니 갓나 새끼야, 네가 좋아하는 사람이 앞에 있으면 적극적으로 대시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여기 있어요 막 이렇게 아는 체하고 그 사람한테 어떻게 좀 잘해주려고 해서 호감을 얻으려고 해야지. 그냥 뒤에서 멀찌감치 쳐다보면 보고 있고 씨발 초록색, 아니 저 초록색도 아니야. 뭐라 그러지 이거?
연락이
텔레파시만 보내면 뭐 그게 되냐?
시간
요.
안 된다고요. 수학도 마찬가지야. 네가 달려들어서 해야 돼. 예?
네.
언어가 아니라고 이 새끼야. 감상을 하고 뭐 느끼고 그런 게 아니야. 네가 손수 다 풀어야 된다고. 네가 의지가 없으면 못 해먹는다니까? 그럼 너 이번 중간고사 대비 끝나고 나랑 빠이빠이라고 이 새끼야. 그냥 나랑 빠이빠이가 아니고 너랑 수학이랑 빠이빠이라고 이 새끼야. 알았어?
네.
되지?
예.
네.
그냥 공식으로 풀 수 있는 게 축복이라고요.
맞습니다.
예?
네.
알겠어요.
예. 네.
그 밑에 거 마지막. 그래서 오늘 숙제는 119쪽. 너무 쉽지?
좋습니다.
입니다.
좋죠?
네.
좋습니다.
예.
지웁니다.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곡선 y는 x 세제곱 빼기 2x와 y는 x제곱으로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를 S1, S2라고 할 때 S2 빼기 S1을 구하래. 자, S1은 누가 더 위에 있니?
그 x제곱 빼기 2x.
3차식이 위에 있지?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 교점이 안 나와 있어요. 구해야지.
네.
교점이 없잖아. 이 점하고 이 점의 좌표가.
예.
네.
그럼 같다고 놓고 x로 묶으니까 x제곱 빼기 x 빼기 2는 0에서 x, x 빼기 2, x 더하기 1은 0이지.
예.
네.
그럼 x는 0, 5와 2, 5와 마1이지.
예.
네.
그러니까 요건 마1이고 요건 0이고 요건 2란 얘기지.
예.
그럼 S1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누가 위에 있다고? 3차식.
10.
예?
네.
x세제곱 빼기 2x 빼기 x제곱 dx 구해봅시다. 4분의 1 x넷 빼기 x제곱 빼기 3분의 1 x의 세제곱 마일 0이지.
네.
0에서 마이너스 1 대입한 걸 빼면 4분의 1 빼기 1 더하기 3분의 1이지.
네.
아씨, 1 빼기 12분의 7이니까 12분의 5예요.
네.
네?
네.
S2는 여기다 쓸게요. 0부터 2까지 2차식이 위에 있지. 예? 아, 대답해.
네.
네.
그러니까 3분의 1 x의 세제곱 빼기 4분의 1 x의 4제곱 더하기 x제곱 0, 2지.
네.
빼기 4 더하기 4 슉슉 3분의 8. 그래서 S2 빼기 S1이니까 3분의 8 빼기 12분의 5죠. 예? 듣고 있냐?
네.
네.
그럼 12분의 4, 8에 32 빼기 5니까 12분의 27, 4분의 9. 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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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네.
네.
토요일날 시험 범위가 어디라고요?
49페이지.
극한.
하나는 미분 전체고 시험을 두 개 볼 거야. 졸라 쉬운 거 하나랑 다른 반이랑 같은 거 하나랑. 쉬운 거는 미분 전체야. 1단어 전체.
미분이요.
예, 함수의 극한부터 미분 전체고, 또 하나는 지난번에 얘기했던 거 접선의 방정식 전까지.
아, 네. 그럼 각각 몇 문제씩?
쉬운 거는 조금 많아. 30개.
어.
좀 많이
겁나 쉽다고. 진짜 쉽다고, 진짜.
그러면 12시에 또 오는 거죠? 12시 20분.
예, 12시 20분에 왔다가 3시 전에 간다니까요.
네? 아, 최대한 고치고 가야죠.
뭐야?
다 고치고 가야 돼요.
시험인데 왜
쉬운 거는 고쳐야지.
어? 고쳐야 돼요?
붙여야 돼요? 형이 30문제는 고치는데
30문제는 고치고 어려운 거는 그냥 풀기만 하고 가면 돼. 개꿀이잖아.
어, 네.
개꿀이죠.
네, 개꿀이요.
개꿀인 것 같아요.
음.
뭐, 그냥 가서 노트나 갖고 오세요.
근데 30문제는 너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냥 하나 보는 줄 알았어요.